최종 선택의 시간입니다.
아.
아.
자, 과연 몇 커플이 십일 기에서 탄생하게 될지.
솔로나라 십일 번째 최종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영수 최종 선택해주세요.
영수 씨가 이제 영자 씨한테 갈지.
그렇죠. 최종 데이트, 마지막 데이트는 영자 씨랑 했죠.
현숙 씨한테 갈 수도 있어. 근데 몰라.
음, 몰라 몰라.
어, 솔로나라는 참 신기한 곳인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도 많긴 했지만 조금이나마 제 자신을 좀 더 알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 어, 정말 제 인생에서 이렇게 큰 선물을 안겨주신 십일 기 출연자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제작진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최종 선택을 하실까요? 아, 가네요. 예, 예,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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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
뭐야?
어, 영자 씨는 거, 지나쳤어, 지금. 현숙 씨한테?
어, 감사합니다. 뭐야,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네.
음, 뭐야.
한 분 한 분 다 드렸고, 자, 그래서 선택을
할 겁니까?
저는 최종 선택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 하지 않으셨네요.
감사했습니다.
아, 그래서 다 편지를 쓰셨구나.
시간이 조금 부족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호 최종 선택해주세요.
자, 우리 영호 씨.
그동안 어, 영호로 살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를 다시 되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하겠습니다.
한다.
자, 갑니다. 영호 씨는 갑니다.
제 이름은 입니다.
자, 영호 씨는 현숙 씨에게.
현숙 최종 선택해주세요.
어떡해, 표정이 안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게 잘 모르겠지.
이상하고 아, 아름다운 솔로나라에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잊을 수 없는 여름 선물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영식 최종 선택해주세요.
자, 영식입니다. 영식 씨 최종 선택 할까요?
여기 나는 솔로 와서 다 모르는 분들이지만 좋은 사람들 만나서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정말 의외로 진짜 정숙 씨한테 갈 건지, 아, 예, 지나갑니다. 너무 빠른데요?
제 이름은
영식 씨는 영자 씨에게, 예.
영자 최종 선택해주세요.
솔로나라에 오기 전에 저는 <clears throat> 남녀 간의 감정에 있을 때 감정에 충실하는 것도 항상 생각했지만 저의 책임감도 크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다들 감정이 지난 시간들이 쫙 오니까, 예.
좀 있으면 음. 영자에서 세상 밖으로 나갈 저의 모습에 대해서 좀 마음의 무거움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최종 선택은 하지 않겠습니다.
정숙 최종 선택해주세요.
우리 정숙 씨가 최종 선택을 하실지 또, 예.
어, 여기 솔로나라 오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이제 멋진 추억 남기게 돼서 정말 어, 좋습니다. 네, 영수님 진솔하고 솔직한 모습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영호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영식님 마지막 데이트 신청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동생 <laughs> 영철님 힘들 때 옆에 있어줘서 고맙습니다.
광수님, 십일 기 <laughs> 재밌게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상철님, 조용하지만 그래도 분위기 잔잔하고 분위기 편안하게 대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은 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선택을 못 받을 거라는 거를 알고 있지만 저는 이제 솔로로 나가지만은 그래도 나는 솔로에서 깨달은 점이 있어서 예, <laughs> 말하고 싶어서요. 일단 이제 이성을 만날 때 좀 쭈뼛쭈뼛하지 말고 좀 당당하고 적극적으로 어필을 눈을 직접 마주치고 해야 된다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점을 깨달았고, 좋아하는 남성향이 어떤 스타일의 남자인지를 이제 서른일곱에 깨닫게 됐다라는 게 되게 큰 이득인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laughs> 돌 계단에 올라가 있잖아.
제가 옥순으로 지내는 동안 바깥에서의 체면 같은 거 다 내려놓고 사춘기 소녀처럼 언행을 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 감사하다는 말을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이 자리에서 짧고 굵게 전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저 작은 단위에 올라간 예, 인형 같은 옥순 씨.
그러니까 하필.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아다시피 큰 소득이 저 개인적으로는 있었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쨌든 커플의 목적은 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아쉬워요. 이렇게 전국구로 나와 보니까 피 터지게 경쟁하고 그닥 경쟁력이 없다는 거를 일단
에이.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알게 됐어요.
예.
그리고 제가 연애에 큰 재능이 없다는 것도 알게 됐고 남자분들이 참 취향이 <laughs> 다양하시는구나 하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게 절반의 성공이고 또 절반의 실패는 커플 못하고 가는 거가 실패예요.
제가 어, 마음에 끌리는 어, 꽃은 없는 것 같습니다.
광수 씨도
그래서 저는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상철 씨.
저희한테 유력한 또 한 커플이죠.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나는 솔로 나오는 게 끝까지 고민했던 일인데요. 뒤에 계신 남성 출연자분들과 앞에 계신 여섯 분들 덕분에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분에게 마음을 뺏겨서 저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저렇게
자, 우리 상철
해야죠.
예.
씨는 예, 다가가서 이제 본인의 일 말씀을 주실 겁니다.
안정적입니다. 안정적이에요.
제 이름은
자, 이제 우리 영숙 씨도 최종 선택을
영수 최종 선택해주세요.
하실지. 예.
전 여기 와서 사소한 것 하나하나에도 감사함을 느끼게 해준 그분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자, 축하드립니다.
영철 최종 선택해주세요.
김치볶음밥으로 이제 우리 나혜송 씨가 마무리가 잘 됐다고 하셨거든요.
네.
네, 봉합이 잘 됐는지.
네, 근데 하지만 영수 씨 얼굴이 좀 복잡해요.
솔로 나라에서의 사박 오일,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여서 즐거웠고 그녀와 함께여서 아주 행복한 사박 오일이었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하겠습니다.
갑니다.
왜 해야지.
어, 떨리냐 저거.
자, 영철 갑니다. 자,
와.
아니.
영철 최종 선택합니다. 순자에게 갑니다.
순자 최종 선택해주세요.
자, 우리 순자 씨
어, 솔로나라에 와서 평생 잊지 못할 기억들 함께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오래 잠들어 있던 제 연애 세포를 깨워주신 한 분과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하겠습니다.
갑니다.
예, 그래.
행복의 나라로 갑니다. 예.
대화와 김치볶음밥으로 잘 맺어졌습니다.
제 이름.
솔로나라 십일 번째 최종 선택 마치겠습니다.
아, 새 커플.
고생하셨습니다.
아, 새 커플을 탄생했습니다.
네, 많이 많이 됐어요, 새 커플이면.
많이 탄생했습니다.
음.
많이 무뚝뚝하지만 뭐 표현이 서툴더라도 앞으로 많이 노력해서 개선을 하도록 하고 그리고 앞으로 아주 잘 만나봅시다.
예, 저희도 배웠어요, 우리 영철 씨 통해서.
저도 더 자제하면서 배려 있게 행동하고 서로 존중하면서 예쁘게 사랑할게요. 감사합니다.
잘 어울려.
사박 오일 동안 저를 믿어주고 많이 부족한데 옆에서 계속 지켜봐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는 서운하게 하는 일 없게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겠다.
아, 아, 키 차이 설렌다.
저도 지금처럼 네 앞으로도 노력하고 더 잘해줄게 누나가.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너였는데 마지막도 너여서 진짜 다행이다. 지금 많이 행복해. 고마워.
앞으로 잘 지내면서 예쁘게 만나보겠습니다. 네.
혼자 볼까? 처음 잡아봐요.
예.
나 혼자 신났어. <laughs> 나 혼자 신났어.